무당이니까, 무당이기 때문에, 무당이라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 뭐 있어요?
네. 무당이기 때문에 정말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내 신령 욕 보이는 거. 신령님들 빙자하는 거. 우리 할아버지가 그랬어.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 우리 신령님들이 그랬어. 신을 빙자해서 신령님한테 그걸 죄를 미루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화를 냈기 때문에 나도 화를 낼 수밖에 없었어. 그거는 본인이 인성이 화를 다스리지 못한 죄인 거지. 그게 할아버지가 노한다 그래서 그걸 화를 낸다고 해서 그러면 인간은 왜 살아? 본인이 신이 돼야지. 그러니까 내 신령 욕보이지 않기 위해서 그만큼 신애기 만신들은, 우리 신령님들은 항상 애기야. 인간이 우리 애기의 만신들은 애기가 돼. 애기들은 항상 뭐냐면은 조심을 해야 되고 신령 욕보이지 않기 위해서 그만큼 인성이라든지 인성이 항상 발라야 돼요. 그것만 잘 가지고 간다고 그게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내가 솔직히 말해서 신령 등에 업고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한다든지, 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사람인데 남의 남자를 뺏는다든지, 예를 들면 내가 신령님 등에 업고 그래놓고 남의 남자를 뺏들어 놓고 우리는 인연이야, 신에서 준 인연이기 때문에 조상 인연이 합의가 돼서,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법사님들, 물론 정말 좋은 법사님도 많지만 때때로 법사가 아닌데 법사 행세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사기꾼들. 뭐 신령님들이 시켰기 때문에 너와 나는 몸을 섞어야 된다. 뭐 내가 너한테 뭐 행위를 해줘야 된다. 절대 신에서는 그런 걸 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령님들은 남의 손가락질 받는 일을 시키지 않아요. 그리고 신령님들이 화가 났다 그래서 그거를 신애기들은요, 그거를 절제라고 제어를 할 수 있는 게 만신입니다. 그래서 만신들은 절대로 신을 빙자하거나 신을 욕보이는 것이 금지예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